음, 음, 블랙 버닝 라이거다. 에, 나의 장점은 나는 엄청나게 빠르지. 예. 내가 얼마나 빠른지 보여줄까?
그만해요.
봤지? 자, 민호야.
네.
우리 지금 조이드와일드 버닝 라이거를 우리 뭘로 바꾸려고 그러지? 검은색으로 바꾸려고 그러죠, 그쵸?
네.
어, 그래서 그 전에 먼저 도색이 검은색이 잘 들어가려면은 밑파, 밑바탕을 해줘야 되는데, 밑바탕으로 은색으로 칠했어요. 은색으로, 요렇게. 은색으로. 은색으로 칠하니까 어때, 민호야? 멋있지, 이것도? 어, 멋있지?
네.
어. 일단은 이거 다 말랐으니까 그러면 두 번째로 검은색으로 한번 도색을 해본 다음에 다시 영상을 찍겠습니다. 그쵸?
네.
네. 이쁠 것 같지?
네.
아, 멋있을 것 같아. 에 버닝 라이거가 드디어 검은색으로 변신을 한다.
나도 버닝 라이거끼리 싸우면 될까? 아빠 버닝 라이거끼리 싸우, 싸우면 안 돼요?
자, 버닝 라이거 도색이 다 끝났습니다. 일단은 도색 색깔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잘 나왔어요. 잘 나왔, 잘 나왔습니다. 자, 민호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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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늘 버닝 라이거 드디어 조립을 하는 거죠?
네.
어, 그래서 이게 지금 원래 버닝 라이거 이런 식으로 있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버닝 라이거 요거를 요렇게 도색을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조립을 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조립한 다음에 한번 버닝 라이거끼리 블랙 버닝 라이거하고 원래 오리지널 버닝 라이거하고 한번 배틀도 한번 시켜볼게요. 네. 그럼 자, 시작해봅시다.
꼬꼬씨!
가자. 자, 이제 이렇게 이제 이건 이 상태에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터리도 여기 안에 다 됩니다. 제가 빨리 만들게요. 사 번까지 이렇게 된 겁니다. 사 번까지. 자, 검은색 이렇게 꼈습니다.
자, 머리 부분 어떠세요? 자, 머리 부분. 우와, 멋있죠? 오, 됩니다. 또 이렇게 됐습니다.
끝내버린다 이거.
우와, 다 됐습니다. 자, 민호야, 이제 완성이 됐어요. 그쵸? 벌써. 와, 엄청 빨리 됐는데. 자, 앞모습, 앞모습. 오, 앞모습이, 우와, 진짜 멋있습니다. 오, 멋있고. 그 다음에 옆모습. 자, 원래 있는 버닝 라이거하고 모습입니다. 원래 있는 모습하고 버닝 라이거. 오, 멋있죠? 옆모습도 자세하게 볼게요. 와, 멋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뒷모습. 뒷모습, 엉덩이 부분. 자, 이렇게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음. 자, 뒷모습. 자, 다음에 윗모습.
그러면
윗모습은 이런 식으로. 여기에는 지금 요 무기를 안 해, 장착을 안 했어요. 네. 블랙 버닝 라이거는 아주 활동적인 놈이라서 무기를 장착할 필요가 없어요. 얘는 막 돌아다니면서 막 공격할 거예요. 엄청 셀 거예요. 그쵸? 음. 동작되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 우와, 이빨도 왔다 갔다 하고요. 잘 갑니다, 엄청. 오,
소리가 엄청 크게 나.
어, 소리도 크고 나고요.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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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자, 와, 와, 옆모습이 아주 멋있네요.
근데
와, 옆모습이 아주 멋있습니다. 오, 이빨 가고 있어요.
네, 부딪힌다.
와, 버닝 라이거. 준비, 시작. 오, 블랙 버닝 라이거. 오, 친구. 오, 오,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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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다.
아, 머리 먹은다.
오, 어, 민다. 와, 야, 내가 형이야. 내가 형이라고. 어, 민다, 민다, 민다. 떨어지면 잡아야 되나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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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다. 와!
자, 그럼 민호야, 둘이는 배틀을 했는데 배틀을 좀 더 해야겠죠? 자, 그럼 민호야, 우리 배틀 한번 해볼까? 어, 배틀 한번 해보자. 어, 제로 그라이지스하고 제로 펜토스한테 우리 한 당했지, 그치? 어, 걔네들 너무 센 것 같아. 어, 너무 센 것 같아. 음, 맞아. 음, 맞아. 아무래도 내가 형을 데리고 올게. 형이라고? 형이 있어? 음, 형이 있어. 블랙 버닝 라이거야. 우와, 블랙 버닝 라이거? 우와, 형! 형! 무슨 일이야? 니네들 내가 듣기로는 당했다며? 네, 당했어요. 어, 제로 그라이지스하고 제로 펜토스가 너무 강해요. 음, 알았어. 그러면은 내가 이번에는 한번 나서주지. 알지? 내가 얼마나 빠른지. <laughs> 끝장났걸? <laughs> 내가 엄청나게 빠르거든. <laughs> 우와. 오, 이제 우리 다시 한번 싸워볼까? 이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싸워보자. 제로 그라이지스하고 제로 펜토스하고 다시 싸워보자. 그래, 오케이. 가자! 가자! 제로 펜토스하고 제로 그라이지스하고 얘 나와봐. 이제 다시 한번 공격이야. 우리가 다시 다시 한번 싸울 거야. 뭐야, 이렇게 시끄러워? 뭐가 뭐가 시끄러운 거지? 응? 뭐? 아? 뭐야 이거? 응? 이게 지금 라이거들이 또 공격해 오려고 그러잖아. 얘네들 아직 정신을 못 차렸나? 아? 아주 내가 혼쭐을 또 내줘야겠구만 우리. 그치, 제로판토스? 응, 그래 맞아. 또 혼내줘야 될 것 같아. 이놈들이 건방지게. 우와. 건방지게 이놈들이. 너네들, 음, 감히 또 공격을 해온다고. 나한테 그렇게 혼나고서. 예! 자, 이제 배틀이다. 니네들 또 온단 말이야. 야, 공격이다. 배틀이다. 예. 제로 펜토스 우리 끝내주자고. 그, 그, 그. 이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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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라이거들이 공격을 받고 있어, 그냥.
어, 와.
아니, 라이징라이거.
라이징라이거, 어, 어떻게 된 거야, 지금 라이징라이거. 어, 오, 고장나겠다. 우와, 고장나겠다. 우와. 자, 이제 하나씩 덤벼라. 와일드라이거부터 덤벼라. 예. 자, 덤벼봐봐. 그, 그, 그. 나는 와일드라이거. 자, 내가 일 대일로 먼저 싸워주지. 예. 일단 뒤를 공격해야겠다. 예. 예. 아. 이, 자, 이, 와.
This is Sparta!
우와.
와, 탭이 들어있어요.
그, 으, 뒤에도, 어, 역시, 제로그라이지스.
어떡해.
와, 감히, 아이, 뒤를 공격한다고 내 꼬리가 얼마나 무서운데, 바보같이. <laughs> 다음 누구야? 나와라. 자, 이번에는 우리 비스트라이거다. 우리가 공격하겠다. 자, 꼬리는 약점이 없는 것 같아. 이번에는 몸통으로 가보자. 알았지? 그래, 좋았어. 이야, 간다.
This is Sparta!
아, 아. 오, 또 한 방에 당했어. 손도, 어, 엄청 세다. 제로그라이지스. 어, 아, 어, 또 당했다. 예, 이 바보 같은 놈들. 내가 얼마나 강한데 또 누구 없어? 또 누구야? 다음 나와봐. 자, 이번에는 라이징라이거 내가 가도록 하겠다. 자, 간다. 내가 간다. 공격이다. 이번엔 내가 머리를 내가 한번 공격해 보도록 하겠다. 머리를. 자, 간다. 머리 공격이다. 예. 예, 감히 못 온다고.
아빠 아니요?
공격이다. 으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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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가. 예. 다시 공격이다. 우와! 아, 으아, 제로그라이지스.
이렇게도 센 건가? 어. 이, 이런 바보 같은 놈들 뭘 이렇게 응? 덤벼대는 거야? 니네들은 나한테 안 된다고. 다음은 누구야? 자, 이번에 버닝라이거 내가 가야겠다.
진짜 위험해.
에, 아무래도 약점이 없는 것 같아. 에, 다리를 공격해야 될 것 같아. 자, 다리 공격을 해보자 한번. 자, 간다. 으, 아빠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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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발차기에 당하다니. 아, 으아, 으, 엄청 세다. 으. 에이, 이것들 바보들 아니야. 결과는 똑같다고. 왜 자꾸 덤벼대는 거야? 어? 왜 자꾸 덤벼대는 거야? 형, 형, 블랙 버닝 라이거. 형, 블랙 버닝 라이거. 블랙 버닝 라이거. 음, 음, 블랙 버닝 라이거다. 에, 나는 엄청나게 빠르지. 에, 내가 얼마나 빠른지 보여줄까?
그만해.
봤지? 와우. 예, 내가 얼마나 빠른지. <laughs> 자, 그러면은 예, 내가 이제 공격해보마. 꼬리 공격부터 먼저 하겠다. 꼬리 공격부터. 예, 꼬리 공격이다. 예, 흐야. 아, 피했어. 어, 예, 꼬리 아프지? 얘 뭐 이렇게 빨라 이거. 에, 이거 빠른 거야. 에. 자, 이번에는 몸통. 이번에는 몸통 공격이다. 흐야! 흐야! 예. 어, 손도 당했다. 이럴 수가, 손도 당했어. 어. 자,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머리 공격이다. 예.
이주선장!
머리 공격이다. 블래스트를 하는구나. 아, 피하자. 일 피하자. 일 피하자. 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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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이거. 어, 이거. 네. 자, 이번에는 마지막 다리 공격이다. 다리를 공격해서 무너뜨리자. 예. 으, 아, 으, 으, 이거 뭐야, 너무 빠르잖아. 아, 속도가 너무 빨라. 어. 제로그라이지스 뭐야? 내가 도와줄게. 내가 도와줄게. 공격이다. 간다. 공격이다. 아. 뭐야, 코끼리 너무 느리잖아. 네. 아, 에, 너무 빠르다. 어, 공격도 할 틈도 안 주네. 아, 아, 그, 으. 너무 빠른 것 같아. 쟤 너무 빨라. 어, 우리도 빠른 게 필요한 것 같은데. 우리도 뭔가 빨라야 되는데. 아, 힘은 우리가 센데 속도에서 우리가 좀 지는 것 같아. 아, 속도에서 빠른 게 우리 속도에서 빠른 게 누구지?
스나이프테라.
오! 달리기 시합에서 일 등 했지?
응.
스나이프테라.
응.
속도에서 빠른 거. 근데 스나이프테라가 제로그라이지스하고 제로펜토스하고 친구래. 어. 스나이프테라 도와줘 친구. 스나이프테라 도와줘. 어. 어 뭐야, 제로펜토스, 제로그라이지스 무슨 일이야? 어, 너 왜 내 니네들 왜 닫혀있는 거야? 내가 무기까지 장착했는데. 예, 그래. 다음에는 속도 대결이다. 다음에는 속도 대결이다. 스나이프테라는 무기까지 장착해서 무기 장착하는 것까지 보여주도록 하겠다. 에, 다음에 보자. 자, 민호야, 오늘 블랙 버닝 라이거 잘 갖고 놀았죠?
네!
와, 오늘 여기 지금 나오는 등장했던 라이거들, 여기 뭐지? 조이드와일드 이렇게 있고요. 지금 블랙 버닝 라이거가 제로그라이지스 위에 있어요. <laughs> 이야, 까불지 말란 말이야. 그치? 오, 이렇게 있어요. 자, 오늘 잘 놀았으니까 이대로 됐고요. 그럼 민호 인사해주세요. 자.
구독과 좋아요 꼭
안녕. 안녕. 뭐라고? 여기에서 황민호가 제일 세다고? 에이, 공격이지. 예. 그 어떠냐? 다음은 다리 공격이다. 예. 아, 이야, 내가 역시 제일 세지. 예. 머리 박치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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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 아, 와! 머리 박치기 안 된다. <laughs> 머리 박치기 안 된다. 머리 박치기 안 된다. 으크. 자, 간다. 아. 머리 박치기. 으, 아, 그 민호의 머리 박치기는 최고.
예, 예.
안녕.